이제 뮤를 잡을 수 있는 버그를 하나 알려드릴게요. 자, 여러분들도 이 방법만 있으면은, 자, 일 세대 참고로 이 방법은 이제 에뮬판 말고도 이제 정식판에서도 이제 잡을 수 있는 방법입니다. 뮤라는 포켓몬 자체가 원래 이제 그 게임 개발자 디렉터였던 분이 이제 그 장난으로 이제 게임 출시 전에 데이터 쪽, 데이터에 빈 공간이 있어서 장난으로 만들었던 빈 공간에다가 이제 뮤를 이제 집어넣었다고 해요. 원래는 게임에 애초에 늘 계획은 없었고 그저 맥거핀적인 요소로 이제 그런 소스만 집어넣었던 포켓몬이었는데, 이게 어떤 한 이제 유저가 파일을 뒤지던 도중에 발견돼서 이제 그거를 배포하면서 오늘날 포켓몬스터라는 게임이 이십 년 동안 이제 떡상할 수 있었던 원인을 제공하죠. 뭐 물론 애니메이션이 떡상한 이유도 있었지만, 먼저 뮤를 잡기 위해서는 그 제일 먼저 필요한 게 일단 이제 첫 번째 체육관이 이제 블루, 블루시티, 그러니까 두 번째 체육관이 이제 블루시티까지는 가져와야 돼요. 스토리 진행을 해주시고, 제일 중요한 게 일단 케이씨를 잡아야 된대요. 일단 케이씨는 여러분들도 아다시피 윤겔라랑 이제 후딘으로 진화할 수 있는 포켓몬입니다. 그러니까 케이씨 같은 경우는 잠깐 이제 보여드리면은 일단 블루시티, 블루시티에서 일단 잡을 수 있어요. 케이씨 같은 경우는. 케이씨 같은 경우는 이제 배틀이 야생에서 만나면 바로 이제 배틀이 시작되기 때문에 배틀이 바로 시작되기 때문에 이제 케이씨 같은 경우는 잡으려면은 그 도중에 이제 그 바로 보자마자 몬스터볼을 던져야 돼요. 케이씨를 일단 잡으려면은 일단 피카츄 버전의 경우에는 여기 이쪽, 여기 보이시면 여기 지금 블루시티 내려간 여기 언, 여기 언덕에, 언덕에서 일단 케이씨가 나오거든요. 그리고 적록 버전에서도 여기 언덕, 여기 풀숲에서 돌아다니면은 예, 케이씨가 나옵니다. 적록 버전 같은 경우는 저기 위에 블루시티 이제 블루시티 동굴 쪽에 있는 저 풀숲에서 잡아야 되거든요. 자, 그리고 일단 여러분들이 여기에서 일단 이제 바로 이렇게 케이씨를 잡으면은 이제 케이씨의 이제 기술 중에 이제 순간이동이 있습니다. 이 순간이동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이 이제 마지막으로 들렸던 포켓몬 센터로 이렇게 포탈을 바로 이제 텔레포트를 할 수 있는 기술이에요.
자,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뮤를 잡으려면은 일단 여-, 케이시를 일단 구하려면, 일단 케이시를 구하려면은 일단 먼저 제일 중요한 게 있어요. 그 여기 가시면은 여기 이수재를 이제 구해주는 이벤트가 있는데 여기에도 이제 포켓몬 트레이너들이 다 있거든요. 일단 여기 정록 버전의 기준으로 여기, 여기 있는 이 풀숲하고 여기 이쪽 풀숲, 이쪽 풀숲에 있는 여기에서 케이씨가 나와요. 근데 중요한 게 있는 거는 지금 여기 보이시면 여기, 여기 풀숲 있죠? 여기 있는 이 트레이너하고는 절대 싸우시면 안 돼요. 이제 뮤를 얻으려면은 이 트레이너하고는 절대 싸우면 안 됩니다. 제가 왜 싸우면 안 되는지 제가 바로 이제 진행하면서 제가 설명해 드릴게요. 그리고 저는 지금 얘하고 싸웠는데 또 지금 싸우면 안 되는 애가 여기 지금 얘 보이시죠? 여기 옆에 있는 애, 얘하고도 절대 싸우시면 안 돼요. 절대 싸우면 안 됩니다. 자, 바로, 바로 제가 일단 여러분들이 일단 케이씨를 이 풀숲에서 일단 잡으세요. 아까 거기나 그쪽에서 케이씨를 일단 잡으세요. 혹시나 이 버그는 이제 프로그램에 이상이 생기는 건 아니, 아니, 아니지만 혹시나 이게 만약에 그 조금이라도 실수가 있으면은 바로 이제 망하기 때문에 직전에 이렇게 한번 세이브 해주세요. 자, 여기서 그 게임보이 같은 경우면은 이제 그 이제 selector랑 이제 초이스 버튼 있거든요. 거의 근데 게임보이라면은 이제 거의 이제 selector 버튼 누르면 이렇게 메뉴창이 떠요. 메뉴창이. 자, 근데 자, 보시면은 지금 여기 바로 옆, 지금 제 옆으로 가면은 바로 이제 걸, 제가 배틀을 걸어요. 그러니까 자, 여기에서 아, 이렇게 걸려버리면 끝나요. 여기서 지금 말 걸리면 큰, 큰일 나요. 여기서. 여기서 지금 얘하고 이제 배틀이, 배틀이 진행이 되면 안 돼요. 배틀이. 라고 한 이유가 다 있는 거예요. 자, 자, 여기에서 자, 자, 여기, 자, 딱, 여기 딱 오는 순간 빠르게 이제 select 눌러서 이 메뉴 버튼 나와주세요. 그러면은 여기에서 이렇게 텔레포트를 해주면은, 자, 쟤는 이제 저한테 이제 바로 배틀 겁니다. 하지만 얘는 어딜 보, 야, 어디에서 싸움을 거는 건가? 이거는 내 잔상이다. 자, 이런 식으로 이렇게 나와주세요. 이렇게 난, 이런 식으로 타이밍이 중요해요. 이거는 타이밍이 중요하기 때문에 자칫 여기서 실수하면은 이제 망쳐버려요. 그 다음에 이 다음도 제일 중요해요. 이 다음도 제일 중요한 건데, 자, 이 다음이 제일 중요해요. 여기서 이제 제가 절대 싸우지 말라고 한 애 있었죠? 절대 싸우지 말라. 방금 이제 그 미션을 해놓고 여기에서, 자, 근데 중요한 거는 바로 얘한테 다이렉트로 얘가 가까이, 얘하고 여기 바로 여기서 다이렉트로 이렇게 얘한테 돌진해서 싸움 걸면 안 돼요. 딱 여기에 붙어서, 여, 여기에 붙어서 싸움을 거세요. 여기에서 쭉 가세요. 얘한테 그대로 다, 달려, 여기에서 바로 싸움 걸면은 바로 게임이 멈춰버리기 때문에 큰일 나요. 다시 해야 돼요. 자, 여기에서 지금 여기 딱 보시면 여기에서 이렇게 딱 하면은 얘가 이렇게 걸어서 바로 이렇게 배틀이 시작되죠. 자, 아까 거의 키우던 거에서 좀 키웠어요, 좀. 아, 좀, 야야야야, 데미지, 데미지, 데미지. 야, 안 되겠다. 그냥 피카츄로 잡아야 되겠다. 자, 가라, 맞네, 피카츄. 자, 피카, 피카, 피카! 자, 여기서 이렇게 지금 얘, 얘하고 싸우고 나서 여기에서 이제 텔레포트를 한번 더 해주세요. 텔레포트 해주시면은, 자, 여기서 이제 바로 이제 텔레포트를 해주면은 아까 포켓몬 센터 쪽으로 다시 왔죠. 자, 이제 그 다음에 이제 이, 여기를 딱 가면은 딱 저는 아무것, 나는 이제 아무것도 이제 select 버튼이나 이제 메뉴창을 안 눌렀는데도 지가 알아서 메뉴창이 이렇게 떠요. 그러면 여기에서 여기까지 만약 진행이 되셨다면 잘, 잘하신 거예요. 자, 그럼 여기에서 이제 메뉴창을 끄면은, 자, 자동으로 이렇게 배틀이 진행되고, 자, 숨겨진 이제 백오십일 번째 포켓몬 일 세대에서 제 숨겨진 포켓몬 제 뮤가 등장합니다. 레벨 칠짜리 뮤기 때문에 자, 자칫 잘못하면은 훅 갈 수가 있어요. 자, 일단은 포획률을 높이기 위해서 일단 자, 전기자석포를 일단 마비 한번. 자, 이제 이 정도 때렸으면은 이제 네, 이렇게 짜잔, 이렇게 해서 뮤를 잡았습니다. 참고로 이 방법은 이제 정품 이제 그 게임보이 이제 팩으로 이제 돌리시는 분들도 할 수 있는 방법이고, 이제 그 버추얼 콘솔, 그러니까 우리나라에서는 이제 일 세대 버추얼 콘솔이 이제 출시가 안 됐어요. 그렇기 때문에 일본판이나 이제 미국판 버추얼 콘솔 이제 일 세대 게임 하시는 분들이라면은 이런 식으로 이제 뮤를 잡을 수 있습니다. 근데 나도 이제 버추얼 콘솔 이제 일본판 있어가지고 해, 이런 식으로 해서 뮤를 잡긴 잡았는데, 대신 이제 단점이 있어. 그러니까 버추얼 콘솔이 이제 일 세대 이제 버추얼 콘솔이나 이제 일, 이 세대가 지금 버추얼 콘솔이 나왔거든요, 포켓몬. 그래서 일 세대, 이 세대 버추얼 콘솔로 잡은 애를 이제 데려올 수는 있어요. 걔네들을 이제 썬문으로 데려올 수는 있는데, 대신 이렇게 버그로 잡은 이제 이렇게 버그로 잡은 이제 뮤는 아쉽게도 이제 썬문으로 데려갈 수가 없어요. 아쉽게도. 일단 정상, 애초에 뮤라는 포켓몬 자체가 이제 정상적인 루트로 잡을 수 없는 포켓몬이기 때문에, 사실상 원래 정상적인 루트로 잡을 수 없는 포켓몬이기 때문에 일단 그런 것도 있고, 애초에 뮤를 전송할 수 없게 락으로 걸어놨어요. 애초에 뮤라는 포켓몬 자체가 이제 좀 환상의 포켓몬 말 그대로 이제 배포 이벤트로 이제 희소성 때문에 이제 콜렉터들이 가지고 있는 거예요. 솔직히 뮤라는 포켓몬 자체가 능력치가 그렇게 좋진 않아. 봐봐. 이제 레벨이 낮아서라기보다도 능력치가 좀 그렇게 썩 좋지가 않아, 능력치가. 그냥 뭐 콜렉션으로 하는 거지. 그냥 콜렉션용으로. 대신 이제 뮤가 이제 좋은 점이 있다면은 이제 모든 포켓몬의 이제 기술 머신을 다 배울 수 있기 때문에 이제 스토리 진행할 때 이런 식으로 이제 뮤, 뮤 잡아서 이제 비전 요, 비전 요원으로 쓰면 좋아요. 비전 요원으로 모든 이제 비, 비전 머신이 다 가능하기 때문에 이제 비전 요원으로 비전 요원